조안TV입니다. 오늘은 질투하는 여학생 이야기 그럼 고고. 자자 조용. 오늘은 전학생이 왔다. 들어오렴. 안녕, 난 김소라야. 잘 부탁해. 자, 이제 자리에 앉으렴. 상훈이 옆에 앉으렴. 와, 부럽다. 하이, 잘 부탁해. 응, 나도 잘 부탁해. 학교가 끝나고 점심때. 아, 배고프다. 헉헉, 내가 밥 사줄게. 어? 응? 그럼 가자. 감히 나의 백운이와 같이 밥 먹으러 가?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여기 집 맛있었지? 응, 엄청 맛있다. 그럼 내일 보자. 응. 흥, 어림없어. 아, 딱. 어디 있나? 저기 있다. 얘들아, 와봐. 쟤네 발 걸어서 넘어지게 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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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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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야, 아야. 응, 그러니까 누가 남의 친구를 괴롭혀? 자, 일어나, 백은아. 탁, 너 같은 건 필요 없어. 자, 일어나, 소라야. 가자. 아이씨. 안녕, 좋은 아침. 좋은 아침, 상훈아. 오늘은 바닷가로 소풍을 간단다. 출발. 나 어때, 백은아? 뭘 예쁜데? 난 어때, 백은아? 난 좀 그럭저럭. 흥. 어, 난 예쁜데? 난 예뻐, 미나야. 어? 그럼 됐고. 응. 소라야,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까? 그래. 넌 뭐 먹을래? 난 녹차 아이스크림. 난 초코. 냠냠, 냠냠. 나 보라고 저러는 거야? 내가 사줄까? 어, 그래, 너가 사봐. 난 초코. 응. 쩍쩍. 맛있어? 좋아. 다행이다. 안녕, 잘 자. 응, 잘 자. 안녕, 난 갈게. 응, 잘 가. 얘들아, 와봐. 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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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. 소라, 바다에 빠뜨려. 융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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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융융. 으악! 얘들아, 뭐야? 사람 살려. 어, 이 목소리는? 선생님, 잠깐만요. 어프, 어프. 소라야, 일로 와. 응, 고마워. 무사해서 다행이다. 다음에 만나요. 네, 그리고 참 너무 빨리 끝났죠? 소리가 좀 조금 했을 텐데 소리를 키워서 봐주시니 고맙습니다. 그리고 좀 심심했으니 제가 만든 저에게 있는 프리티걸에서 제가 모든 걸 다 만들어 봤거든요. 보여줄게요. 겨울공주 프리티걸. 예쁘죠? 학교에서 프리티걸 강당입니다. 생일 파티 프리티걸. 가운데 있는 애는 제가 만들었어요. 어디서나 프리티걸. 제 꿈은 경찰입니다. 잠옷 프리티걸. 메롱. 신년 프리티걸. 아, 기분 좋다. 놀이공원 프리티걸. 우왕. 요정 프리티걸. 야호. 벚꽃놀이 프리티걸. 날씨 좋다. 새학기 프리티걸. 우와. 해변에서 핸섬보이. 응? 뭐 날씨 좋다. 이걸 지울게요. 해변에서 프리티걸. 우왕. 걸그룹 프리티걸. 힙합 그룹 오키도키. 이게 이 걸그룹은 한 명, 사람이 한 명으로도 되고 세 명으로도 되고 이렇게 많이도 됩니다. 릴레이 프리티걸. 우후. 한복 프리티걸 2. 메롱. 겨울 데이트 프리티걸 2. 이 남자애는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. 학교에서 핸섬보이. 뭐 잘 그렸네. 여름비 프리티걸. 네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얘들아 절로 가. 어디서나 핸섬보이. 넌 왕자야. 오, 네, 끝났네요. 네, 근데요. 봐봐요. 자, 게임 한 개를 보여드릴게요. 바운스볼로. 제가 엄청 많이 깼어요. 그쵸? 여기. 저 너무 슬퍼요. 우리 오빠가 여기를 뺐어요. 으악. 저 여기 네모에 닿자마자 해야 돼요. 오, 됐다. 여기에서 어려워요. 여기에서. 아, 안 하겠습니다. 제가 라이드를 해볼게요. 라이드. 라이드. 라이드는 제가 엄청 잘하거든요. 빨리 내라. 아니요. 네, 지금까지 조안TV였습니다. 안녕.